어, 오늘 이 시간에는 체력에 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체력하면은 어떻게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서 우리의 주어진 아주 삶을 활기차게 사느냐 하는 문제를 좀 이야기했으면 좋겠어요. 어, 하지만 또 그동안에 여러분들 어, 제가 강의한 걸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그동안에 배운 것들을 한번 잠시 복습을 하고 우리가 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죠. 음, 제가 여태까지 드린 말씀이 아주 중, 가장 중요한 그 키포인트는요. 아, 우리가 한 번밖에 하는 인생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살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들을 다뤘습니다. 아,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얘기 많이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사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요, 그걸 대답하기가 참 어려워요. 어, 하지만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 요소를 우리가 잘 개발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지력이었어요. 지력이라는 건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두뇌를 잘 개발해서 지적인 힘을 키워야지 이 세상을 잘 살아가는 거거든요. 하지만 지력만 갖고는 안 돼요. 심력이 또 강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뭐 공부를 잘하고 그러더라도요, 자신감이 떨어지고 의지가 꺾이면 그 사람은 인생을 성공시킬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제 지력과 심력에 관한 얘기를 드렸고요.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얘기는 체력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뭐 지력도 뛰어나고 또 심력이 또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개발됐더라도 우리 몸이 아파서 병원에 누워버리면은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함을 잘 지키는 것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제 뭐 다음 시간들을 통해서 얘기 드리겠지만 네 번째는 자기 관리 능력이고요. 다섯 번째는 어, 인간관계, 어떤 인간관계를 갖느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요렇게 우리가 이제 다섯 가지 요소를 잘 키워서 어, 훈련하는 것이 우리 오 차원 전면 교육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이 의미는 좀 설명을 드릴게요. 왜 이 다섯 가지 힘이 필요하냐면요. 우리의 인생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첫째요, 참과 거짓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이 세상에서 어떤 쪽으로 우리가 그 방향을 잡아야 됩니까? 거짓된 대로 방향 잡을 수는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거짓된 것에 우리가 한번 사로잡히면요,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그 사람은 인생을 성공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 인간을 물통이라 그런다면요, 이 안에다가 뭘 넣어야 되냐면요, 참된 걸 넣은 사람이 인생을 성공시키는 거예요. 여기다 거짓말만 계속 넣으면 어떻게, 어떻게 돼요? 인생은 망한다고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참과 거짓이 다 섞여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참된 것만 넣을 수 있습니까? 그 방법은 뭐냐면요, 바른 지력을 가져야 돼요. 지력은 학교에서 성적 높은 것 갖고만 안 돼요. 진정한 지력은 뭐냐면요, 참하고 거짓이 왔을 때 그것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바른 지력이거든요.
근데 여태까지 우리 교육에 보면은 성적은 높았지 이게 참인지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공부를 잘해도 거짓에 빠져서 인생을 실패시킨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오차원 전면교육에서는 바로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인 지력을 이제 지난 시간에 좀 훈련했습니다. 하지만요, 잘 보세요. 내 속에 참된 것을 집어넣었어요. 그랬다고 해서 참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요, 좋은 얘기는 많이 알고 그런 얘기는 많이 하더라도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진 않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참된 것이 내 안에 들어오더라도 이것이 내 내적으로 내면화가 돼야 돼요. 내 것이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 뭐예요? 말만 그렇듯하게 뭐 참된 얘기를 하는 거지 실제적으로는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나한테 온 지식, 참된 지식을 내면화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심력이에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이렇게 해서 심력까지 훈련을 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요, 참된 지식을 얻고 그 지식을 통해서 잘 내면화를 했어요. 그래서 내게 됐어요. 하지만 그것이 어떻게 돼요? 실행돼야지만 가치가 있는 거 아니에요? 내 안에 좋은 걸 많이 갖더라도 그것이 실행되지 않으면 안 되죠. 근데 무엇이 실행되려면 결국 뭘 갖고 해, 실행을 해야 됩니까? 몸을 갖고 해야 돼요. 그래서 몸을 얼만큼 잘 관리하고 건강하게 할 수 있냐가 우리 인생을 성공시키냐 못하냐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여러분들 우리 고삼 뭐 주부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고삼 학생들이 고삼 돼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잘 져서 대학을 가기 위해서 노력하잖아요. 그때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지만 건강관리가 잘못된다든가 몸에 대한 관리가 잘못되면요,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요. 저도 고삼 이제 학생들을, 우리 아이들이 이제 다 고삼 지나서 지금 대학교를 가고 있지만요, 어떨 때 보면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 생겨요. 십이 년 동안에 초, 중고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요. 수능고사 보기 전날 감기 걸려버리는 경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이 있어요. 퍼센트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아이들은요, 자기가 십이 년 이상 그 자기 어떻게 보면 전 생애를 준비한 것을 한 번 아픈 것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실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인생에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이 있지만 우리 몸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성공시킬 수 있고 실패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몸을 관리한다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알죠. 어, 그것이 단순히 우리 개인적으로 몸의 관리가 개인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얼마 전에 우리나라 그 신문에도 한번 난 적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아프기 때문에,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가 손해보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회사에 어떤 사람이 감기에 걸려서 못 나왔다 그러면 그만큼 어떻게 돼요? 회사에 손해를 끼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 년 동안에 건강 때문에 손해 끼치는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는가 살펴봤더니요, 한 칠조 원이 넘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이, 건강하다는 것이 개인에게도 중요한 의미가 있지만 한 조직과 국가에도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건강은 다 중요하다 그래. 그렇잖아요. 근데 실제로 건강한 사람은 별로 없어요. 건, 왜 그러냐면요. 우리나라의 학생들 중에 고삼이 지나면은 이건 통계가 그렇게 나오는 것들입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아이들이 척추병에 약간의 그 장애가 있대요. 그렇잖아요. 애들 자세가 다 깨져 있고 공부하느라고 이 몸이 망가지잖아요. 그 다음에 약간씩의 노이로제 증세가 있대요. 그건 이해되죠? 얼마나 그 입시 때문에 아이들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사회 진출에도 그런 체력의 약함이 결국은 자기의 인생을 성공시키는데 상당한 문제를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리고요, 어떤 어처구니 없는 일이 생기냐면요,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체육 시간에 열심히 해요. 그래서 체육 성적은 높아요. 그래도 건강하지 못한 사람이 생긴다는 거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많이 있어요. 체육 성적은 높은데 빌빌거리는 아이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말뿐만 아니라 진짜 우리의 삶을 성공시키기 위한 바른 건강을 갖고 또 바른 체력을 갖는 그런 우리가 방법을 곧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제 체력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체력은 중요하게 이제 건강에 대한 얘기를 드리지만 궁극적으로 체력은 건강만 갖고는 안 돼요. 여러분들 건강한 몸을 갖고 못된 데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아, 못된 일에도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건강함도 중요하지만 건강함과 아울러서 이것을 이 참된 데에 실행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는 것이 이제 체력이에요. 네, 그러니까 체력이라는 건 단순히 건강한 것이 아니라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우리의 참된 내재적인 것을 실행할 수 있는 데까지 가는 것을 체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내용을 갖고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보죠. 자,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건강하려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열심히 운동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꼭 그렇진 않아요. 사람마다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될 사람이 있고 열심히 운동하면 안 될 사람도 있어요. 그냥 워낙 체력이 약한 사람이 무리해서 열심히 일하면 어떻게 돼요? 운동하면 몸을 더 버릴 수 있어요. 제가 참 안타까운 예지만요. 어, 저희 시대에 체력장이라는 게 있었어요. 혹시 들어보셨죠? 옛날에 우리 체력장. 근데 팔백 미터 달리기가 있었다고요. 그런데 그 팔백 미터 달리기 시합을 하, 이렇게 시합이 아니라 이제 그 측정을 하잖아요. 그러다가 여러분들 아시지만 가끔 너무 무리가 돼서 넘어지고 더 심한 경우 죽는 경우도 여러분들 신문에 본 적이 있잖아요. 그 아이에게는 열심히 운동한다는 게 그 아이의 몸을 어떻게 한 거예요? 되레 죽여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적절한 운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열심히 운동을 한다가 아니라 적합하고 적절한 운동을 해야 돼요. 그럼 적합하고 적절한 운동, 효과적인 운동이, 어, 뭔가를 좀 살펴보죠. 어, 그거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요, 건강한가를 알기 전에요, 어떻게 하면 우리 몸이 망가지는가를 알아서 그것을 해소시켜주는 방법을 아는 것이 운동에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어떤 사람이 건강이 망쳐지기 위해서는요, 두 가지 방법을 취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몸의 구조를 찌그러뜨려 버리면 돼요. 어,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자세가 대체적으로 좋으신데요. 자세가 한번 이렇게 뒤틀어지잖아요. 그죠? 허리가 굽는다든가 이렇게 허리가 옆으로 뒤틀린다고 하면은요, 그런 자세가 한번 어, 찌그러지고 이렇게 망쳐진 것이 계속 몸을 어떻게 돼요? 더 나쁘게 해가지고 그 사람은 건강을 잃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일 안타까운 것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다수의 자세가 어때요? 나쁘다고요. 저도 가만히 보면요, 저도 이제 운동을 좀 많이 한 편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제가 이제 건강한 편임에도 불구하고 체형에 문제가 있어요. 보면 어느 쪽 어깨가 내려가 있습니까? 오른쪽이 내려가 있죠. 그 이유도 아시죠? 모르세요? 제가 학교 다닐 때 하도 무거운 가방을요, 오른쪽으로 계속 들고 다녔어요. 옛날에 우리 이렇게 미고 다닌 게 없었잖아요. 다 들고 다녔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어렸을 땐 키도 작아가지고 제가 가방을 들면 거의 땅에 이렇게 끌려갈 정도로 작았거든요. 그 무거운 걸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요, 결국은 이게 이렇게 뒤틀려져 버렸어요. 그 이후에요, 제가 이걸 제대로 교정하려고 노력했는데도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우리 몸이 뒤틀려 버리면 그것이 계속 몸을 나쁘게 해줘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요, 인간의 몸이요, 독소가 침투되면 그것이 우리의 건강을 해쳐버려요. 어, 여러분들 사람이요, 몇 살까지 보통 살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팔십, 칠십이요. 그런데 어, 요즘 이렇게 그 과학자들 연구해 보면은 우리가 건강을 잘 유지하면 몇 살까지? 맞아, 백이십 살. 막 얘기 잘 하시네. 한 백이십 살 정도는 인간이 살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요즘 이제 유전공학을 연구하고 생명공학을 연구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인간의 그 기본적인 수명인 백이십 살까지를 살게 해줄 것인가, 그걸 굉장히 지금 연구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실제 원리대로 보면요, 인간은 백이십 살보다 훨씬 더 많이 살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여기 이제 제가 살, 여기 우리 세포가 있는데 뭐가 이렇게 흠집이 탁 났어요. 그래서 여기가 상처가 났어요. 하지만 잘 간수하고 이렇게 보호하면은 이 여기가 어떻게 돼요? 세포가 다시 어떻게 돼요? 재생되잖아요. 그럼 그 원리대로 얘기하면은 인간은 노화되지 않고 어떨 수 있는 거예요? 계속 재생돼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론적으로 보면 인간이 노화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왜 노화되는가? 인간이 늙는 거에 대해서 과학자들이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연구하면서 알아낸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인간이 이렇게 세포가 있잖아요. 근데 세포가 그냥 놔두면 계속 살 수 있어요. 또 무너지, 부서지면 또 다시 어떻게 하면 돼요? 재생하면 돼요. 그런데 여기 뭐가 들어가요? 독소. 독소라는 거, 독한 성분에 독소가 들어오면요, 이 독소들이 세포를 만성병을 일으키게 해요. 그래서 노화돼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 인간이 이렇게 늙어지고 이렇게 몸이 자꾸 무너지는 이유 중에 첫 번째는 이 구조가 이렇게 뒤틀려서 그렇고, 두 번째는 몸에 뭐가 들어와서 그래요. 독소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건강해지는 방법 여러분들이 알겠죠? 어떻게 하면 건강해지겠어요? 두 가지예요. 뒤틀려졌던 몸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 교정하고, 두 번째는 어떻게 돼요? 들어오는 독소를 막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오차원 전면 교육에서 체력에 있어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열심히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두 가지 요소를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자세 뒤틀려졌던 거를 교정하고, 두 번째는 독소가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시는 다섯 가지 운동법을 제가 이렇게 여기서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지금부터 하는 요 다섯 가지 운동법을 여러분들이 잘 익혀가지고 훈련하면은 이 두 가지를 교정시켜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갑자기 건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운동법이 뭔가를 간단히 설명드리고 제가 이 운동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운동은요. 그러니까 세 가지, 앞에 세 가지 운동은 몸을 교정시키는 방법이고, 뒤에 두 가지 운동은 독소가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운동이에요. 그럼 이제 맨 첫 번째 운동은 다 하는 거예요. 이 몸이 뒤틀려지는 데 있어서 가장 영향력을 미치는 게 뭐냐면요, 이 척추예요. 그렇죠? 척추를 잘 교정하는 방법들을 배워야 돼요. 지금 이제 한국 사람들, 뭐 이렇게 학생들 경우에요, 공부를 하다 보니까요, 지금 여러분들, 어, 이렇게 방송도 듣고 그러시려니까 아주 자세를 잘 하려고 참 애 많이 쓰시는데, 이렇게, 이렇게 허리 이렇게 곧게 쓰잖아요. 그렇지만 실제로 집에서 편하게 앉으면 이렇게 앉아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해요? 편하게 이렇게 하고 앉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앉잖아요. 그렇죠? 한번 그렇게 편안하게 앉아보세요. 이렇게 좀 이렇게 힘 빼고 이렇게 앉으면요, 편하긴 한데 문제가 생겨요. 이게 척추가 이렇게 몸을 이렇게 휘고 있으면요, 윗몸이 내장을 압박하죠. 여러분들 내장이요, 이따 이제는 네 번째 운동에서 내장에 대한 훌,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할 건데요. 내장이 우리 온몸을 건강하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이 내장을요, 윗몸으로 확 눌러서 찌그러뜨리고 사는 거예요. 자세가 나쁘다는 거죠. 여러분들 내장을 찌그러뜨리고 살면서 건강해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건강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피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다시 이렇게 쭉 펴보세요. 자, 이렇게 피고 사는 삶하고 내장을 찌그러뜨리려고 이렇게 편하게 사는 사람하고요, 이건 완전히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척추를 피는 운동을 통해서 우리의 이 압박됐던 내장을 펴주고, 또 척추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신경계에 다 연결돼 있고 그런 부분들을 다 펴줄 수만 있다 그러면은 아주 상당한 부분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 아이들도 그렇더라고요. 공부할 때 너무너무 지겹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척추를 탁 펴고 이렇게 공부하는 애들 있을 수가 없을까요? 없어요. 극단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책상 저 뒤에다 놓고요. 우리 애들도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놓고요. 멀리다 놓고 아주 지겨워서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애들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척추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부모들은요, 뭐 나도 부모니까 누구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부모들은요, 몸이 깨지건 말건 수학 문제만 풀면 그, 그 모습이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이가 공부만 하면 이 척추가 다 깨지건 말건 그걸 그냥 놔둔다고요. 그럼 아이들이 수학 문제 몇 개 풀 수 있더라도 몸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망가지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수학 문제 한두 문제 푸는 것도 중요한 거지만 몸이 망가지는 건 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들이 수학 한두 문제 못 풀더라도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아요? 자세를 바르게 해주고 그 몸을 바르게 유지할 수 있도록 키워주는 것이 그 일생을 통해서 걔네들을 삶을 성공시키는 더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우리 아이들의 이 자세가 깨지고 구조가 깨지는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도와주셔야 되고, 문제는 우리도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도 방송 때만 이렇게 앉아 있는 게 아니라 평생, 평소에도 바른 자세로 앉는 그런 훈련들을 해야 돼요.